배우 수지가 SF 휴먼 로맨스 영화 원더랜드에 대해 이야기하며 이 작품이 기술보다는 사람의 감정을 잘 보여주는 영화라고 밝혔다. 영화 원더랜드는 의식불명인 남자친구를 원더랜드라는 가상세계에서 복원하여 다시 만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수지는 이 작품에서 여자 주인공 정인 역을 맡았다. 수지는 원더랜드가 영상통화를 통해 기억의 데이터를 모아보고 싶은 사람을 볼 수 있다는 신선한 설정이 마음에 들어 출연을 결심했다고 말했다. 또한 영화 속 AI 기술보다는 사람의 감정이 잘 드러나는 점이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라고 설명했다. 4년 만에 개봉한 원더랜드에 대해 수지는 감회가 새롭고 예전보다 내용이 더 다가왔다고 했다. 자신의 연기뿐만 아니라 영화 자체에 더 집중할 수 있었고 다른 스토리에 이입되면서 예상치 못한 부분에서 감동을 받았다고 전했다. 원더랜드는 죽은 사람을 인공지능으로 복원하여 사랑하는 사람과 다시 만나는 이야기를 그린 작품으로 탕웨이, 수지, 박보검, 정유미, 최우식, 공유 등이 출연하며 김태용 감독이 연출을 맡았다. 영화는 오는 6월 5일 개봉 예정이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 주시면 좀 더 힘내볼게요.